자, 문제 2번. 자, 다항식 이런 놈이 있는데 이 전개식의 x제곱의 계수를 구하래요. 자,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항 정리 문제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 아니면 지금 봐봐요. 4승밖에 안 되니까 직접 한번 구해봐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런데 이 직접 구한다고 하는 게 모든 식을 다 전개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할 게 x제곱이죠. 그러니까 x제곱이 나오는 식만 뽑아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무슨 말인지 좀 이따가 제가 문제 풀면서 같이 해볼게요. 자, 먼저 일반적으로 한번 이항정리를 한번 써볼까요? 자, 이항정리 써주면은 자, 4 combination 얼마? R에 마이너스 2, 아, 3x, 3x. 자, 3x의 몇 승? 뭐 R승 할까요? 자, 곱하기 또 마이너스 2에 4 빼기 R승. 자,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자, 그런데 2승 x제곱의 계수니까 R이 얼마일 때? R이 2일 때 써주면 되겠죠? 자, R에다가 2 넣어주니까 4 combination 2, 3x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 되겠네요. 자, 4 combination 2는 4 곱하기 3분의 2 되겠고요. 3x의 제곱은 9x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되겠죠. 자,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2 되겠고요. 그 다음 9하고 2를 곱해주니까 18. 그 다음 3, 4, 12. 자, 얘를 곱해주니까 8, 2, 16, 1은 2, 8, 1은 8, 1, 1은 1, 얼마? 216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이 4번 되겠죠. 자, 그런데 이항정리가 시험장에 가서 생각이 안 났다. 생각이 안 났다. 아, 쫄지 마시고요. 쫄지 마시고요. 천천히 해 나가면 돼요. 자, 3x-2의 4승이야. 딱 봤더니 이 지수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어? 크지 않아가지고 얘를 이렇게 한번 써봐. 3x-2의 제곱, 3x-2의 제곱이니까 얘는 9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? 12x 플러스 4. 마찬가지로 얘도 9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4로 바뀌겠죠? 자, 그럼 이 식과 이 식과 이 식을 곱해가지고 x제곱이 나올 수 있는 경우를 모두 더해주면 x제곱 앞에 있는 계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x제곱 구하려면 얘랑 뭐 곱해줘야 돼요? 얘 곱해주면 되겠죠? 4, 9, 36. 자, 그 다음 얘랑 얘를 곱해도 4, 9, 36 나올 거고요. 그 다음 얘랑 얘 곱해주면은 12의 제곱, 그렇죠? 144. 자, 13의 제곱 얼마죠? 169. 요 정도까지는 외우고 있으면 좋아요. 자, 이제 얘를 다 더해주면, 얘를 더해주면 72 더하기 144니까 얼마? 216 나오죠? 자, 실제로 만약에 이렇게 전개만 했어도 이항 정리 쓰는 것보다 좀 더 빨리 구할 수도 있어요. 네. 그러니까 항상 시험장에서는 겁먹지 마시고요. 차근차근 풀어나가시면 됩니다. 연습했던 대로. 네.